유비씨에서 제공하는 무료 강좌 수십 개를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현재 UBC 대학은 X라고 불리는 온라인 학습 플랫폼과 협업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다양한 과목의 무료 온라인 강좌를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X는 사람들에게 직업 관련 기술을 알려주거나 지식을 쌓을 수 있게 해주는 과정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우리는 교육이 잠재력을 발굴하며 혁신과 진화를 추진하는 열쇠라고 믿고 있다며, 그러나 그동안 고품질 교육에 대한 접근은 어떤 경우 소수의 특권일 뿐이어서 우리는 교육에 민첩하게 접근하기 쉬운 곳, 모든 사람이 초대받을 수 있고 포함될 수 있는 그런 곳을 생각해보았다고 말했습니다. X에는 누구나 가입할 수 있으며 필요한 것은 인터넷이 연결된 컴퓨터만 있으면 됩니다. 본 웹사이트는 과정 내내 작업한 사진을 업로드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되어 카메라나 웹캠에 액세스해두는 것이 도움은 되겠으나 필수는 아니고, 코스에 따라 필요한 재료들은 대체로 집에 누구나 하나쯤 있을 법한 간단한 재료들로 구성되거나 대체할 수 있는 재료 제한도 늘 제공될 것이라는 내용도 전했습니다. 유비씨의 수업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른 학교의 과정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X는 스탠포드, 버클리, 칼텍, 맥길 토론토 대학 등 다른 주요 학교의 수업도 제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